작품의 이름은 에너지 하베스팅 방지턱입니다. 에너지 하베스팅이란 버려지는 에너지를 수집해 전기로 바꿔 쓰는 기술을 말하며, 이 개념은 1954년 미국의 벨 연구소가 태양 전지를 공개하며 처음 나온 기술입니다. 최근에는 환경오염 문제가 부각됨에 따라 신재생에너지 관련 기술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일상생활에서 버려지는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친환경적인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저희 조는 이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이 에너지 하베스팅 방지턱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장치는 차량이 이 방지턱을 지나감에 따라 발생되는 에너지를 이용하는 장치입니다. 작동 원리는 간단합니다. 방지턱 내에는 여러 개의 압전 소자가 설치되어 있고 차량이 지나가면 이 압전 소자에 힘이 가해지게 됩니다. 이에 따라 전기 에너지가 발생되게 되고 이 발생된 전기 에너지는 이 배터리 내에 저장되게 됩니다. 이 배터리 내에 저장된 전기 에너지와 이 조도 센서를 이용하여서 어두운 밤이 되면 자동으로 주변을 밝혀주는 그런 장치입니다. 이 에너지 하베스팅 방지턱은 다른 풍력 발전, 태양열 발전 등과는 다르게 환경적인 그리고 날씨적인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장점에서, 그런 점에서 매우 실용적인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방지턱을 차량이 밟고 지나간다는 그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. 이 차량이 지나간다는 점을 가정을 해보면 지나갈 때 이 LED 조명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. 이렇게 발생된 전기가 이 배터리 내에 저장되게 되는 것입니다.
아, 네. 작품 소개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